헤어질 때는 말이 필요하지 않았어요.
환장하겠네 진짜. 아니 이게 맞는 거야?
명하 형은 나 안 찾냐?
야,
나도 저기 친구 있어요.
죽고 싶으면 계속 그렇게 해라 상원아.
어? 이거 봐. 이러니까 가만히 있겠냐고 내가.
내려. 너 무면허에 담배에 진짜 가지가지 한다.
저 걱정해 주는 거예요?
시아야, 부에 좀 못 오게 해주라. 어?
물러거라.
야! 그만해! 상대해주지.
거슬리게 하다가 맞으면 아프다.
형 제가 불쌍하지도 않아요?
네가 뭐가 불쌍해? 내가 묻고 싶은 말이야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생각이 없어요? 심각성이 안 느껴져?
네가 신경 쓸 일 아니야, 상원아.
그럼 누가 신경 쓸 일인데요? 형은 진짜 사랑받을 줄은 모르는 사람 같아요.
너 우냐?
형 진짜 골 때리는 거 알죠?
그래서 왜 울었는데?
뭐가 그렇게 급해요? 아직도 몸에서 열나요.
시야, 뭐 늦어서 미안하다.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? 내가 뭐라고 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걸까? 이제 그만할 때가 된 것 같아서 그래.
나는 진짜 안 돼?
좋은 남자 만나.